이번엔 길게 아웃됐습니다.
지금도 리시브를 짧게 잘 해줘왔기 때문에 선제 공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탁구는 사실 랠리가 많이 가지만 서브 리시브 상대 경기에서 거의 주도권이 끝납니다.
이미 형세가 결정되는군요.
8대 3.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포핸드를 성공시켰던 칼베리였습니다.
주무시나?
10대3. 자, 하지만 첫 번째 게임 장우진 선수가 좋은 흐름을 계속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자, 서브 이후의 득점이 100%인 장우진 선수.
100%네요. <laughs>
네.
8대 4. 첫 번째 게임.
백핸드 잘 들어가면서 리턴되지 못했습니다.
8대 5.
지금은 안톤 선수가 치키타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포핸드에 넣는 척하면서 백핸드 길게 서비스를 넣었어요.
네.
근데 상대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짧게 포핸드 드라이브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거 서비스에서 두 점을 뺏긴다면 더 위험하거든요.
8대 6. 장우진 선수 8대 6으로 앞서가고 있는데
그렇죠.
그만큼 칼버그 선수는 서비스에서 강한 선수입니다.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실수.
네. 자, 안톤 칼베리에게 일단 서브권 하나를 가져왔으면 좋겠는데요. 길게 아웃이었습니다.
스톱을 잘했어요. 박자를 뺏었습니다.
안톤 선수의 찬스였어요.
네.
찬스를 놓쳤습니다.
찬스가 나면 실수를 하네요.
장우진 선수한테는 기회죠.
그렇죠. 탄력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받아냈어요, 장우진.
네!
그리고 성공!
야, 이거 참.
와, 잘 받아냈어요.
10대 6으로 장우진 선수 앞서가고 있습니다.
지금 리시브가 많이 떴거든요.
장우진도 칼베리의 서브권 두 개를 모두 가지고 왔습니다. 10대6.
장우진 선수 표정에서 자신감이 묻어나는데요.
10대 6 게임 포인트.
네. 게임 포인트. 그리고 카운터 들어갔습니다. 멀리서
장우진 선수가 좀
포핸드에서 스트레이트 공격을 저번 경기 때 많이 성공을 시켰거든요.
남자 준결승.
네.
그래서 이번에는 상대가 예측을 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석점차. 백핸드. 이번엔 카운터를 넣었습니다.
나갔네요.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카운터 공격을 맞았네요.
들어갔어요. 10대 8 카운트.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2점 차 게임 포인트입니다.
테이블 앞에서 잘 처리해야 돼요. 10대 8로 장우진 선수가 앞서고 있는데 서브권은 스웨덴의 안톤 칼베리 선수.
상대가 어떤 서비스를 넣을지 잘 생각을 해야 합니다.
네. 칼베리의 서브.
게임 포인트.
네,
백핸드!
아, 들어갔네요.
장우진이 첫 번째 게임을 11대 8로 가져갑니다.
아, 장우진 선수 완빵이 있습니다.
2타 성공을 했습니다.
완빵이 있으니까 자신감이 있네요.
네. 자, 지난 맞대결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게임을 가지고 오면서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이걸로 그냥
지금 전반적으로 장우진 선수가 조금 유리해 보이거든요.
네.
서비스 리시브에서 주도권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
장우진 선수가 좀 더 여유가 있어 보여집니다. 실력이.
표정도 안정감이 있고 맞대결 강세를 오늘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컨디션이 좋고요. 신샹 대회를 1회전 탈락하면서 좀 아쉬웠던 장우진 선수였는데 이후에 마카오에서 8강, 그리고 이번 대회는 준결승까지 진출해 있습니다.
저렇게 남자 선수들은 중진에서 같이 포핸드 랠리를 많이 하거든요.
네.
저 부분에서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는 장우진 선수입니다.
아우,
오늘 포핸드 성공률이 상당히 좋고요.
드라이브가 세요, 세.
서브 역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탑스핀이 밀리지 않으니까 여유가 있는 겁니다. 여유가 있어요.
안톤 선수가 특별하게 역전의 변화를 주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유리하게 갈 것 같습니다.
상대방 탑스핀이 좀 세다, 강하다 이러면 좀 밀리거든요.
네.
근데 장우진 선수는 좀 그런 게 없어요.
두 번째 게임을 준비하는 두 선수들.
왜냐하면 자기가 발이 빠르니까 다 잡아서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게임은 장우진의 승리였습니다.
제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요. 그게 좀 여유가 묻어나네요. 두 번째 게임.
칼베리의 서브.
아,
네트에 맞고 벗어났습니다.
지금은 상대가 서비스를 실수를 했거든요.
네트 맞고 들어갔어.
네.
흘러나와서 바로 과감하게 공격을 했는데 네트워크 나왔어요.
약간 힘이 들어갔습니다. 자, 포인트 걸리지 못하면서 하지만 그 전에 아웃이었습니다.
1대1.
지금도 리시브를 너무 잘해줬죠.
네.
짧게 저렇게 스톱을 간다면 먼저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1대1. 자, 받아냈습니다. 장우진.
아,
하지만 마지막에 길었습니다.
좌우로 스웨덴 선수가 잘했어요.
이번에는 장우진 선수의 서비스가 길게 흘러나갔네요.
네.
그래서 공격을 먼저 뺏겼습니다.
백핸드. 네트에 맞추고 떨어집니다.
2대2.
장우진 선수의 저 스톱이 정말 좋아요. 낮고 짧게 보냈습니다.
네.
낮고 짧게 스톱.
짧게. 그리고 백핸드 힘이 걸리면서 칼베리 아웃입니다.
장우진 선수가 여유가 있네요. 지금 여유가 있어.
지금 안톤 선수가 저렇게 횡회전 서비스를 넣었을 때는 장우진 선수가 스톱으로 리시브를 너무 잘해줍니다.
네.
포인트!
아, 서브가 그렇게
강력한 포핸드.
네.
위력적이지 않네요.
한 번은 성공했지만 두 번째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장우진 선수는 좀 서브가 좀 위력적인데
그리고 서비스가 길어서 먼저 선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서브 포핸드로 약간 길게 줘서 장우진 선수 바로 공격을 몸쪽 공격하고 나서 포핸드 쪽으로 깊숙하게 공격
1점 공략 이후에 잡았습니다.
선수들의 경기는 서비스가 대부분 길게 들어가야 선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4대2 장우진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백핸드 포핸드까지 장우진
어우, 연속 드라이브 좋았습니다.
강력하게 포핸드가 나올 수 있는 것은 서비스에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때문입니다.
포핸드
네.
깊숙해, 깊숙해.
그만큼 오늘 서브에서 파생되는 성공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포핸드 드라이브 비껴치기 성공했습니다.
아, 드라이브 좋아요. 아, 드라이브에서 그냥
서브 놓고 3구 성공률이
드라이브가 아주 그 속도가 빠르고 회전이 많아요.
이 두 선수 코치들의 표정만 보더라도 좀 스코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스웨덴 선수가.
지금 내용으로 봐서는 질 게 많이 없습니다.
네. 들어올렸고요. 다시 한번 포핸드 범실.
리턴되는 박자도 빨라요. 그 상대방이 그 박자를 뺏는 거죠.
안토니 선수도 공격력이 강하지 않는데요.
그렇죠.
지금 장우진 선수의 리시브에 철저하게 당하고 있습니다.
7대2. 무난하게 결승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범실 나오면서 6점 차의 리드입니다.
8대2.
저렇게 상대가 서비스가 왔을 때 빠른 박자로 리시브를 해주면 더 회전이 많이 걸려서 들어갑니다.
네.
8대2로 장우진 선수 앞서가고 있습니다.
백핸드 이번엔 장우진의 범실.
네, 치키타 성공.
대부분 선수들이 지고 있으면 이제 마음 놓고 과감하게 해보거든요.
그렇죠.
그것을 조금 방지해야 합니다.
이번에도 과감한 성공했습니다.
아, <laughs> 예, 맞아요. 지고 있으니까 과감하게 막 하는 거예요, 지금.
이럴 때 따라잡힌다고 급해지지 않고 오히려 어떻게 하면 선제 공격을 할 수
네.
하고 싶은 거, 지고 있을 때 하고 싶은 거 다 해버리는 거죠.
있을지 침착하게 계산해야 됩니다.
분위기가 역전될 수도 있어요. 8대4. 그, 좀 위축되면 안 돼요.
800대 서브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위축되면. 위축되는 순간,
자, 연속해서 석점을 실패.
연속해서 3점 줬네요.
지금 찬스였는데요.
네.
여기서 한 점 더 미스하면 타임을 써야 않을까.
끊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네트에 뚫기 맞고 넘어오면서 8대 6 9점 걷었습니다.
8대 6. 많이 따라왔어요.
네, 8점.
지금
분위기가 조금 이상합니다.
방심을 많이 하니까 또 행운의 점수 또 스웨덴 쪽으로 갔어요.
8대 7 떨어졌습니다. 8대 2에서 8대 6까지 따라오는 칼베리고요.
8대 6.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개인이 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다가도 한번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스웨덴 선수가 지금 8대 2에서 지금 멘탈이 나갔는데 그냥 졌다 생각하고 과감하게 공격하니까 두세 개 운 좋게 들어오니까 또 네트도 나고.
네,
중국의 이제 중국의 린 가오위안 선수가 이번 대회에 한 번 만나 있고 장우진이 8강이고요.
링가오윈, 위안,
두 선수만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림종훈, 맨스 시드,
장우진 선수가 남은 세트를 잘해서
둘, 넷, 여섯, 8명밖에 안 나왔나?
네.
하리모토도 나왔어요.
경기의 승자는 이제 결승에서 중국의 유안치엔 대 린 가오위안의 또 승자.
린시동, 그 메이저 선수는 안 나왔네요, 중국에. 좀 약간
장우진 선수에게도 이번이 스타 컨텐더 대회 정말 우승의 찬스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B급 나왔네요, 중국 선수는.
네, 지금
마링, 판젠동 이런 데는 또 비싼 데 나왔을 거예요.
1번 시드, 2번 시드 선수
하리모토까지 나왔는데
그리고 남자 복식 역시 장우진 선수 오늘 이기게 된다면 이제 2관왕에 한 발 더 다가설 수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그냥
네, 맞습니다.
네.
8대 6
장우진 선수와 임종훈 선수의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작전 타임 후에 지금 장우진 선수 서브.
타임아웃 이후에 첫 번째 공격. 장우진의 서브.
네,
그리고 득점까지
잘했어요.
좋습니다.
9대 6.
만들어냅니다.
상대가 스톱을 한 것을 붙어있다가 치키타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포핸드 깊숙이 더 붙었어요.
그렇죠?
네.
집중을 하니까 9대 6.
있었던 흐름을 한번 효과적으로 끊어냈습니다.
한 점 신중해야 됩니다.
네. 백핸드 포인트 걸립니다. 자, 멀어지면서
아, 예. 아, 이거 완전 멋있게 잘했네요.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안톤 선수가 잘 쳤네요.
9대 7로
어려운 볼이었는데
스웨덴 선수 드라이브.
감각적으로 됐습니다.
야, 감각적으로 좀.
그러면서 일단 한 점을 만회했습니다. 칼베리. 백핸드.
네.
지금 장우진 선수의 집중을
장우진 선수 자신감이 있네요. 자신감이 있어요.
상대가 회전성 서비스를 넣을 줄 알고 한 다음에 스톱으로 카운터 쳤습니다.
10대 7. 바로 백드라이브 했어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게임의 게임 포인트. 포인트 받아 넘깁니다. 이번엔 뜨고 말았습니다.
10대 8.
지금 디펜스를 잘했는데요.
네. 자, 왼쪽에 걸렸습니다.
네.
하지만 여전히 게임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서비스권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플레이하면 됩니다.
10대 8.
<clears throat> 10대 8.
신중하게 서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서브가 좀 회전이 많아요.
다시 한번 준비하겠군요.
아, 10대 9.
길었습니다.
지금
아, 장우진 선수
강하네요.
네.
10대 9.
장우진 선수가 회전석 선수를 넣을 줄 알고 안톤 선수도 치키타로 공략을 했어요.
네. 자, 그러면서 10대 9.
상대 생각을 맞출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읽으려고 노력해야
장우진 선수가 1대 0으로 게임 스코어 앞서가고
이번 서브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 아우, 정식인 줄 알았어요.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게임 10대 9.
해야 됩니다.
내쉬지 않고 다시 한번 기회 얻었습니다. 길었습니다.
네.
장우진! 세 번째 게임을 가져옵니다. 11대 9.
아주 영리한 공격입니다.
2대 0으로 이겼어요.
네.
게임 스코어 2대 0.
지금 상대 선수가 리시브를 짧게 놓고 나서 치키타로 공격을 하러 들어오니까 그것을 바로 길게 기습적으로 찔러줬어요.
네. 아, 오른쪽으로 잘 밀어넣으면서 헤벨이 허리를 찔렀습니다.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도구를 10대 9에서 필살기처럼 사용을 성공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게임 스코어 2대 0을 만들고 있고 여기까지는 지난 동일합니다.
지금 14분 지났는데 한 명 들어왔다 그냥 <laughs> 나와서.
자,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더반 세계선수권 대회 5월 이제 20일부터 28일까지 이어지게 되겠고요. 정말 세계의 강자들이 총출동한 대회가 되겠습니다.
네, 저도 세계선수권 대회를 많이 봤는데요.
두르바,
세계선수권 대회는 사실 올림픽보다도 더 상금 내기가 어려운 대회입니다.
사우스 아프리카.
그만큼 강자들이 너무 많이 그렇죠.
좀 정리하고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이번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이제 가게 된다면 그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을 텐데요.
지금 WTT 스타 컨텐더 방콕 남자
그리고 또 24년 또 우리나라 세계선수권 대회가 열리죠.
그렇죠. 네.
준결승 장우진 선수가 스웨덴 선수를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고 세 번째 게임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개최가 되는데
제가 지금 11시 넘어서 시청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방송을
세계선수권을 앞두고도 장우진 선수와 임정호 선수의 경기 상당히 올라오고 있고요. 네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포인트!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포인트를 가지고 옵니다.
지금도 서비스가 완벽하게 먹혀 들어갔죠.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회전석 서비스를 넣었는데 상대가 스톱을 하면 대부분 저렇게 뜹니다.
내일 좀 저도 서울에 좀 탁구 치러 경기가 있어서 좀 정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내려칩니다. 백핸드 끝까지 장우진.
잘한다, 잘해.
지금 자신감을 얻었어요.
세 번째 게임 장우진 선수가 2대 0으로 앞서간다는 소식 전하면서 오늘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또 넘겼어요.
아.
이번 백핸드는 네트를 맞추고 말았습니다.
아, 치열하게.